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장진이라고 합니다. 회화 작업을 하고 있고요. 대구대학교에서 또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으며, 그다음에 작품 활동을 꾸준히 하고 있는 작가입니다. 그림은 아주 어릴 때부터 그렸고요. 처음에는 이제 취미로 시작을 했었는데, 중학교 때 그 미술 선생님의 권유로 시작을 했어요, 사실. 그리고 그 미술 선생님이 굉장히 저를 좀 많이 예뻐해 주셔가지고 그 미술실에 자주 놀러 가게 됐었고, 또 조각하시는 선생님이셨었는데 그 선생님이 많이 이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림을 좀 많이 좀 그려보게끔 하셨고, 이후에 이제 사실은 미술을 그 이후에는 안 했습니다. 안 하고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본격적으로 미술을 시작하게 된 거는 사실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좀 뒤늦게 제가 좋아하는 거가 뭘까를 한참 고민하던 시절에 친구 따라서 미술학원을 놀러 갔는데, 아, 이게 내 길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림을 그린 지는 한 30년 이상 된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했다 그러면 더 길어질 수가 있는데, 성장하는 시기 시기마다 그림을 그리는 의미가 조금 저 나름대로는 다르게 이렇게 바뀌어 왔어요. 바뀌어왔고, 최근에는 이제 그 그림을 그리는 이유를 늘 생각을 하거든요. 그림으로서 친구들도 사귀게 되고, 또 한편 제가 이제 학생들을 지도하니까 그림으로서 어떤 지혜를 돕는 역할을 한다고 할까요? 이제 이런 의미로서 요즘은 그림이라는 게 저한테 다가오고 있고, 그렇습니다. 이제 그림을 그리는 과정은 예전에는 뭔가 이렇게 실제 대상을 보고 그거를 따라 그리고 뭐 이제 이런 그런 거를 보통 이제 구상화라고 얘기들을 하는데, 최근에는 이제 저도 동시대 미술, 현대 미술에 대한 동시대인으로서 거기에 발맞춰서 어떤 시대성에 대한 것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또 제 개인적인 경험, 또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추상적인 작업에 조금 더 몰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뭐 예전에는 다양한 시도를 했었습니다. 뭐 설치 작품도 했었고, 그 다음에 뭐 콜라보도 했었고, 그 다음에 영화에 그 어떤 이제 그린 적도 있고, 패션 디자이너와 협업을 한 적도 있는데, 이제 조금 더 나에 집중한다고 할까요? 그리고 나와 대상 이런 것들에 집중해서 작업을 해나가고 있어요.
그것도 조금씩 변해왔는데요. 최근에는 더 진솔하고 진정성이 있고 또 진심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작가는 사실은 일반인들하고는 조금 다른 차원이잖아요, 예술가들은. 근데 어떤 대상, 그 다음에 자기의 순수성, 그 다음에 경험, 이런 것들을 온전하고 진실하게 쏟아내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인문학도 그렇고 예술도 그렇고 정답이 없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고 또 성찰하고 또 새롭게 무언가를 시도하고 이런 게 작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전시 제목은 이제 경계 위의 풍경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소제목으로는 이제 Come Shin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출품한 작품이 대략 한 16점 정도 되는데요. 세 가지 테마를 가지고 왔어요. 여기 이제 붉은색 그림, 그 다음에 동그란 그림, 그 다음에 아크릴, 압축 아크릴, 디아색이라고 하는데요. 일종의 이제 프린트겠죠. 이제 그런 것들은 좀 새롭게 시도하고 있는데, 그렇게 세 가지 테마로다가 여기를 한번 배치를 해봤고요. 제가 2007년도에 그 강화도라는 인천에 섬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작업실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그 강화도 주변의 자연, 그죠? 그리고 저는 이제 그런 원시림이나 이런 곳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런 데서 바라보다가 뭐 갯벌이라든지 이런 데는 사실 사람의 손이 묻지 않은 곳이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보고 있노라면 어떤 숭고하다라는 감정이 이렇게 불러 일으켜지더라고요. 이제 그런 광경을 보고 이런 것들을 한번 작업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제 그런 것들이 일종의 모티브가 된 거죠. 그래서 이제 화실로 돌아와서 꼭 그런 풍경을 재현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그 풍경과 나와 만났던 지점에서 일어났던 어떤 그런 감정들, 이런 것들을 갖다가 화폭에 옮기는 그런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여기 이제 붉은색 그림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그런 노을이 지는 풍경을 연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 그런 것들이 모티브가 됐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렇게 연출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동그란 그림이 있어요. 여기 달빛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둠 속에도 우리는 걸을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사람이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또 슬픈 일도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힘들 때, 보통 힘든 거를 어둠으로 비유를 하는데, 근데 그럴 때에도 사실은 한 줄기 빛이 있어서 우리가 걸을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희망의 메시지를 좀 전달하고 싶어서 이제 이런 작업을 했었고, 사실은 현대미술에서 굉장히 다양한 작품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현대인들은 굉장히 다양한 취향들을 가지고 있죠, 사실. 그래서 어떤 한 작가를 이해한다는 거는 단순히 그냥 이렇게 그림이 좋다 나쁘다의 차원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저한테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도 이제 SNS나 블로그나 이런 데다가 이제 제 활동하는 것들을 이렇게 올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관심이 있으면 그런 것들과 같이 이해가 된다면 좋겠죠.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색깔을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조형적인 거, 색채, 그다음에 먹이 갖고 있는 어떤 매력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떤 즉흥성이라든지, 그다음에 변화, 이제 이런 것들을 주로 팁을 가지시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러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